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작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두 절 같이 읽읍시다. 또 두 번째 소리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우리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인도의 걸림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합시다. 인도의 걸림돌이 디딤돌이 됩시다.
인도의 걸림돌이 디딤돌이 됩시다.
성령이 하게 하심을 따라 시작하니라가 성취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보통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는 하나님에 대한 다른 중심을 가져 있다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서론적이고 육신적인 거를 다 정리정돈시켜서 하나님 앞에 다 있는 중심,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중심을 가진 사람, 특별히 영향을 주는 위치에 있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제 결국 전도의 문과 전도할 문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결국 고넬료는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은 하나님의 감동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되는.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를 만나는 데 있어서 인도받는 걸림돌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기를 고넬료를 베드로에게 붙이겠다라고 계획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는데 흔쾌히 응하지 않을 것을 지금 알고 계시고 오늘 기도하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뭔가를 지금 보여주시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결국 하나님의 인도받는 데 있어서 분명한 걸림돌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인도의 걸림돌을 발견하고 이 걸림돌이 제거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 인도의 걸림돌이 뭐냐? 타성에 젖은 기도입니다. 9절에 보니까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간 제6시더라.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제6시 정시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피장 시몬의 집에 이런 기도하는 지붕을 만들어 놓았다는 자체가 굉장히 남다르겠죠. 그런데 오늘 9절에는 분명히 뭐라고 말하느냐? 고넬료가 보낸 그들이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기도했다. 이거는 베드로가 이 육시 기도 시간하고 이 사람들이 지금 딱 맞물려서 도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고넬료가 있는 가이사랴 지방에 지금 거기서 피장 시몬의 집까지 하루 이상이 걸리는 그런 거리예요. 그러니까 출발을 했는데 점심때 도착을 한 거예요. 그 다음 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말해주냐? 갈급한 자와 우리의 기도의 시간을 맞추어서 역사하신다 라는 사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 본문의 베드로는 이런 하나님의 시간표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1장부터 지금 10장까지 오는데 지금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이것도 오래 걸렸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거를 누가가 이렇게 적었기 때문에 1장부터 10장까지 읽으면 그냥 1시간 안에 읽어요. 그런데 이 10장까지 오는 베드로가 사도행전 1장에서 10장까지 거의 세월이 거의 10년 가까이 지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도를 하기는 합니다. 정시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반복되는 오늘, 반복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기도를 하다 보니까 중심이 담기지 않는 그런 거 있잖아요. 타성에 젖은.
저와 여러분은 그럴 때 있거든요. 정시기도를 하긴 하는데 눈을 감았어. 또 기도를 해. 소리를 내기도 하고 막 이렇게 우물우물 기도를 하는데 생각은 딴 데 있어요. 이걸 뭐 타성에 젖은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다가 자꾸 입신 상태로 들어가요. 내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모르는. 여기서 말하는 입신 상태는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존다는 겁니다. 이런 타성에 젖은 기도. 예수님께서는 이럴 줄 아시고 이렇게 될 줄 아시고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어요. 뭘 말씀하시냐? 마태복음 16장 5절에서 12절에 좋지 않는 두 가지 누룩을 주의하라 했습니다. 하나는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바리새인의 누룩은 뭘 말하느냐? 영적인 것을 인정을 하지만은 영적인 걸 실제로 누릴 수 없는 형식과 타성에 젖은, 여기에 빠져 있는 누룩을 바리새인의 누룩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새가족 양육도 예배하는 성도에 대한 메시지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질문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질문 속에 굉장히 중요한 뭔가가 있어요. 어떤 게 있었냐? 그러면 구약의 양잡고 피 뿌리고 하는 이 제사와 예수님이 말하는 이 예배가 완전히 별개냐 다른 거냐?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은데 양 잡고 피를 뿌리는데도 그들이 놓치고 있는 두 가지. 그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성령과 진리로, 진리가 누굽니까? 그리스도로 예배할지니라. 양을 잡고 피를 뿌리는데도 그리스도를 놓치고 있어. 그래서 예수님이 뭐냐? 모르는 거 예배한다. 전혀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임재하시구나 하는 것을 못 느끼고 있어요. 모르는 예배예요. 주일이니까. 사두개인의 누룩은 뭘 말합니까? 영적인 거 인정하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불신앙에 빠지게 되는 누룩을 말합니다. 이 누룩의 영향으로 기도를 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타성에 젖은 기도를 하는 거죠. 이거는 그래도 기도를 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를 아예 안 하는 사람은 타성에 젖은 기도 자체가 없겠지요. 늘 내가 메시지를 준비를 할 때는 우리 새끼들을 생각하면서 준비를 하지 않아서 이게 없는데, 우리 새끼들 생각해, 야, 이 원고에 없는 얘기를 해야 되겠네. 기도를 안 하는데 뭐 타성에 젖어. 이거는 말이 안 맞는 거지. 기도를 해야지 타성에 젖는지 안 젖는지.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나의 기도를 점검해야 돼요. 인도받는데 걸림돌이 되는. 오늘 우리는 인도의 걸림돌인 타성에 젖은 기도가 바뀌어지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옛날로 돌아간 체질입니다. 10절 11절을 보니까요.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베드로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니 사람들이 음식을 준비했다라고 했습니다. 점심시간이에요, 지금. 배가 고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딱 배가 고픈 요때 하늘에서 지금 오늘 보니까 황홀한 환상이, 배고플 때는 먹는 기 내려오면 황홀한 환상이 하늘이 열리면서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봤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황홀했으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바로 봤겠지요. 12절 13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그 보자기 안에는 땅에 각종 네 발 가진 짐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소리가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말하느냐, 일어나서 잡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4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습니다. 여기 구체적으로 지금 뭐가 담겼는지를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그런데 베드로가 지금 딱 표현하기를 말하느냐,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는 이 짐승들, 이 새들을 내가 먹을 수 없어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시작이 뭐지요? 박쥐? 예, 그러니까 그거 먹지 말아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먹지 말아야 될 거를 먹어가지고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신명기 14장 3절에서 20절에 보니까 먹지 말라고 하는 짐승들이 있어요. 새도 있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신명기 14장에 나오는 이 먹지 말라는 이 부분들을 아예 상종을 하지 않았어요. 부정한 짐승이에요. 그 중에 우리가 즐겨 먹는 돼지, 지난 주간에도 드셨던 돼지. 그러니까 이걸 좋아하시는 분은 얼른 잡아먹을 건데, 한국 사람들은 뭐 몸에 좋다 하면 다 먹잖아요. 만약에 아담 하와가 한국 사람이었으면 창세기 3장에 지지 않았을 거다. 왜냐? 뱀을 잡아먹었을 거니까. <laughs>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laughs> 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거다. 이런 말이. 자, 문제는 이 베드로의 반응입니다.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는 것을 내가 먹을 수 없다. 무슨 말입니까? 베드로도 유대인입니다. 베드로도 유대인들처럼 기본적인 체질이 뭐냐? 율법적인 체질이. 그래서 잘 보세요. 세월이 지나면서 복음 체질이 율법 체질로 돌아간 거죠. 참 웃깁니다. 저와 여러분이 조금만 영적으로 감각이 둔해지면 원래 체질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이 바로 뭐냐? 복음 아닌 다른 체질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나마 예배드리면서 조금 은혜 받고 말씀 듣고 이러면요, 정상으로 살짝 돌아옵니다. 정상으로. 그런데 은혜가 떨어지고 말씀 듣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저와 여러분 삶의 영적인 게 저 뒤에 순위로 밀리고 이러면요, 원래 상태로 돌아. 근데 그걸 하나님 보실 땐 비정상인데 그게 너무 정상인 것처럼 살다 보니까 전혀 그게 문제로 여기지 않고 개의치 않고 삽니다. 그래서 은혜 받으면 자기도 모르게 뭐라고 하느냐, 오늘 내가 제정신이 아니다. 그게 제정신이 아니라 원래 정신으로 돌아오는 건데, 원래 제정신 아닌 게 지금 살고 있다가 지금 정신 제대로 돌아온 건데 지금 복음 체질로. 지금 베드로가요, 세월이 지나면서 이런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체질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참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도 제가 느끼는 게 뭐냐. 베드로가 이 이후에 고넬료 집에 갑니다. 복음 얘기합니다. 그게 문제는 뭐냐. 복음을 얘기도 하고 증거도 하고 복음을 알아요. 누리긴 누려요. 근데 문제가 뭐냐. 중요한 선택과 결정을 할 때는 율법으로 돌아가요. 특별히 뭐죠? 다른 사람에게 적용할 때는 율법이라. 그렇죠. 그런 거 있잖아요. 율법적인 사람을 보면 또 내가 율법이 돼요. 못 기다려요. 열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뭔 생각을 하셔야 되느냐. 아, 율법적인 사람이니까 저럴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저도 사람인지라요. 완전 복음이 아닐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요. 뭐 누구 얘기도 하고 사람 얘기도 하고 뭐 이러면 같이 열받아가 얘기도 합니다. 근데 조금 다른 거는 뭐냐. 얼른 돌아옵니다. <laughs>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아, 내가 지정신이 아니구나. 그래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렇게 같이 막 얘기하다가도 조금 다른 거는 뭐냐. 메시지하고 이럴 때 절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 안 합니다. 왜요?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야 된다는 걸 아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유 목사님 성격 급합니다. 그리고 그분도 열받으면 막 욕도 합니다. 특별히 가족들한테는 욕을 아주 잘합니다. 사모님한테 더더욱. 그렇게 성격 급하고 이런데도 중요한 메시지하고 결정할 때는 복음이잖아요. 그게요. 이제 원래에 가지고 있는 그 기질이나 성격은 순간순간만 나오지만은 진짜 중요할 때는 복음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거꾸로잖아요. 진짜 중요한 선택을 결정할 때는 원래 걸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문제거든. 오늘 우리의 인도의 걸림돌, 옛 체질이 정말 복음 체질로 바뀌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람에 대한 고정관념입니다. 15절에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하늘에서 두 번째 소리가 베드로에게 들려졌어요. 뭐라고 말했냐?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환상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이 하늘로 올려져 갔어요. 결국 뭐죠? 베드로는 이 보자기 안에 있는 짐승을 잡아먹지 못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잡아먹는 거하고 잡아먹지 못하는 차이가 뭔지 압니까? 그 뒤에 일어나는 거예요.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자원해서 가지를 않았어요. 이 차이입니다. 자원해서 이방인 고넬료 집에 가서 선교하는 이게 자원이 안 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는데도 돌아와서 교회의 중요한 중직자들한테 보고할 때도 자원해서 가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잡아먹지 못해요. 그래서 잡아먹는 거는 결국 뭘 말하냐? 자원해서. 억지로 갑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억지입니다. 억지. 노예 포로 속국은 억지입니다. 왜 초대교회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느냐? 자원하는 심령으로 선교사를 파송했어요. 그게 다른 거예요. 오늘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원래와 달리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사람이 있음을 보여주신 거예요. 원래에는 모든 사람이, 또 고넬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원죄 아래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부정한 거예요. 오늘 여기 부정한 짐승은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하느냐? 속되거나 깨끗지 않는 원죄 아래 있는 죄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원죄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깨끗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짐승 취급하는 이방인 가운데 이런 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고정관념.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 성지순례를 안 가봤지만 성지순례 가면요, 정말 솔직히 말해가지고 미국 그 출입국 하는 것보다 더 기분 나쁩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딜 가든지 음식에 뭘 들고 가잖아요. 뭘 들고 갑니까? 김치. 이런 거 들고 가잖아. 그럼 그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김치입니다. 김치. 냄새 나는. 그 못 들어가도. 그러고요, 쳐다보는 눈빛이 사람으로 쳐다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웃기냐. 본인들 외에는 다 개 취급을 했어요. 이런 눈빛이라.
제가 지난번에 어딥니까? 우크라이나 갔다가 거기서 중간에 저기 터키 경유해가지고 오는데 내가 영어를 할 줄 아나. 혼자. 그 공항에서 막 뭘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의 눈빛이 바로 그 눈빛이. 저를 쳐다보는, 특별히 동양인들을 쳐다보고 한국인을 쳐다보는 이 터키 인간들이 눈빛이 딱 유대인들이 이방인 쳐다보는 눈빛하고 아주 그나마 좀 괜찮은 사람도 있는데 저들끼리 있을 때는 막 쳐다보면서 막 하는 그게 그나마 내가 영어라도 했으면 그렇게 그 눈빛이 좀 달라질 건데 영어를 못하니까. 그게 꼭 어떤 느낌이냐. 영어도 못하면서 왜 왔냐 이런 눈빛이라. 누구는 50% 왔나 내가 지금. 이런 짐승 취급하는 이 유대인들을 두고 하나님이 지금 뭔가를 말해주려고 하는 게 뭐냐. 사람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한 고정관념이 결국 하나님의 인도받는 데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제대로 보려고 하는 깨끗한 중심을 가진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 중에요? 이방인 중에, 불신자 중에 있습니다. 그때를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 그때, 불신자로 있을 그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만나고 싶어, 하나님 보고 싶은 그 중심을 처음에는 몰라요. 왜 내가 돈을 가지고 있는데도 채워지지 않는지, 옆에 사람이 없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사람이 있는데도 채워지지 않는지, 무엇 때문에 환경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굉장히 뭔가 외롭다고 느끼는데 그 외로움이 어떤 외로움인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하면서 나는 이걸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럴 거야. 아닙니다. 그거는 사단이 주는 생각입니다. 사단이 그걸 이용하려고 하는 생각이지, 진짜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거는 하나님으로 채워야 될 허공의 지금 상태를 지금 느끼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몰랐기 때문에. 그 시간을 거치고 난 이후에 아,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본인의 그 외로움, 채워지지 않는 그 공허.
빨리 눈치채야 돼요. 오늘 우리는 인도의 걸림돌인 고정관념, 이 관념이 새 관점으로 바뀌어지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걸림돌인 타성에 젖은 기도가 언약의 중심이 담긴 기도로 바뀌어져요. 어떤 언약입니까? 많은 언약이 있겠지만 사도행전 1장 8절의 언약. 자꾸 옛날로 돌아가려는 율법 체질이 하나님이 하실 것을 바라보는 복음 체질로 바뀌어지는, 사람에 대한 고정관념이 하나님이 이미 작업하신 사람일 수 있음을 바라봐야 돼요. 저와 여러분 과거에 대한 그 생각 속에서 그 사람을 쳐다보지 말고, 그래서 왜 가족들과의 관계 속에서 제일 복음 체질이 어렵다고 말하느냐. 과거를 아니까, 과거 속에 관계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과거를 모르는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할 때는 좀 다릅니다. 왜냐? 모르니까. 이게 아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일단 내가 복음 DNA, 복음 체질이 안 돼 있으면 너무 남의 것을 그렇게 속속들이 알라고 애를 쓰지 마세요. 알면 속이 시끄러워진다. 누가 속이? 본인이 시끄러워진다니까. 뭐 때문에 자꾸 그렇게 여기저기 정보를 자꾸 얻어내려고 이렇게 그렇게 애를 씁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말은 또 이래 합니다. 기도하려고. 예, 기도만 합니까? 기도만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다. 본인 속이 시끄러워지는데 그러지 말라고. 하나님이 작업하시면 분명히 어제까지 아니었는데 오늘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결국 각인되는 거는 뭘로 각인되느냐 하면요, 가장 중요한 각인되는 통로가 우리 눈, 귀, 입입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물론 다른 것도 있습니다만. 그럼 결국 무슨 말이죠? 우리 보는 거, 듣는 거, 말하는 거. 여러분 창세기 3장에 선악과를 따먹는 거기에 세 가지가 들어가요. 보는 거, 듣는 거, 말하는 거. 그러면 뭘 가장 많이 보고 있느냐? 뭘 많이 듣고 있냐는 것이. 뭘 말하느냐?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데도 계속 폭력적인 거 보면 어떻게 되냐? 그게 내 안에 각인된다니까? 폭력만 있으면 그 안에 욕하고 막 끝내.
그러고 저와 여러분 나도 모르게 막 뭐지요, 다른 사람에서 말을 막 하잖아. 그 다음에 막 내 안에 드는 생각 막 그게 내 안에 각인된다니까. 그래서 말을 막 하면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작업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여지를 남겨놔야 돼요. 하나님이 분명히 작업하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도 작업하고 계시고 우리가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은 그 인생을 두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계획 속에 작업하고 계십니다. 이 눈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그래서 인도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를 만나는 이런 하나님 역사. 오늘부터 인도의 걸림돌에서 갱신되어져서 인도의 디딤돌이 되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